의대 정원 발표 당일 지난 2월 6일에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 회의록입니다. 한 위원은 대규모로 정원을 늘리면 폐교된 서남의대를 20개 이상 만드는 결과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증원을 일방적으로 발표할 건데 심의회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최소 3,000명은 늘려야 한다. 증원이 오히려 늦었다는 등 찬성 의견도 있었습니다. 참석위원 23명 중 반대 의견은 4명. 위원장인 복지부 장관은 대체로 동의하는 걸로 생각된다며 2,000명 증원을 의결했습니다. 자료를 공개한 의료계는 보정심 회의는 요식행위였다며 2,000명 증원을 결정한 회의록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보정심은 2,000명 결정을 통보하기 위한 회의였지 도대체 몇 명이 필요한가? 아, 논의해봤더니 2,000명이구나 하는 걸 결정하는 회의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증원 규모에 반대한 4명도 증원 자체에는 찬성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의료계 등과 충분히 협의했고 의사수 추계 결과는 의협과 4차례 회의 등에서 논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2천이라는 숫자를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제시된 1만 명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연구 자료는 벌써 1년 전부터 여러 차례 공개되고 제시되고.
법원은 이번 주 후반 증원 집행정지 가처분 인용 여부를 결정할 전망입니다.